반갑습니다. 할아버지로부터 상속받은 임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1296평 왕갱사지입니다. 지금 들어가는 진입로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쪽 길로 해갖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감정이 3억 나왔습니다. 감정이. 왕갱사지 감정 3억 정도 나온 그런 땅이고, 소재지는 경상북도 성주군 선남면 신부리입니다. 계획관리지역하고 농림지역이 섞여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총 3필지로 되어 있고, 한 필지는 계획관리지역, 두 필지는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간 진입로는 한 200m 앞에서부터는 걸어서 들어가고 또 비포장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 부분은 참고하시길 바라고, 지금 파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땅하고 빨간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땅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낙동강, 약 서쪽 북서북쪽으로는 성주군, 그런 식으로 분포되어 있는 그런 곳이고, 앞쪽에는 강이 있고 또 마을 뒷산, 그냥 마을 뒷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길이 나와 있는데 그 길 나와 있는 부분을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이 아래쪽에 남향, 강이 있는 쪽이 남향, 낙동강 줄기입니다. 그리고 약간 확대를 시켜보면 도로 들어가는 부분을 갖다가 한번 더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지금 아래쪽으로부터 해갖고 도로를 우리 산 전체적으로 다 들어갈 수 있는 도로가 다 접해져 있습니다. 이 도로는 해낭도로입니다. 실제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는 아닙니다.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누가 막지나 뭐 그러지는 전혀 않으니까 그 참고하시길 바라고, 길은 이런 식으로 해갖고 다 우리 산을 거칠 수 있도록 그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현재적으로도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할아버지로부터 상속받은 임야입니다. 보시다시피 뭐 얼음하게 보이지만은도 다 길이 나와 있는 모습. 위쪽 빨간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고, 위쪽은 농림지역, 아래쪽 한 필지는 계획관리지역, 합쳐가지고 10,296평입니다. 총 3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간 진입로 부분을 위성으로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보시는 이 길로, 왼손편 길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들어갈 수가 있고, 나중에 직접적으로 산에서 찍어온 그 동영상도 사진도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함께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싶습니다. 산하고 밑에 있는 강까지의 거리는 채 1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100m 정도 떨어져 있고, 이분께서 감정을 내었을 때에 3억의 감정이 나왔는데 매도 금액은 몽땅 2억 4천만 원입니다. 이 사진은 실제 현장 사진입니다. 소유주께서 저희들이 가보지 못하고 소유주께서 직접 찍어주신 현장 사진입니다.
완만한 경사도 그리고 비포장이지만도 차량이 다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매도 금액은 몽땅 2억 4천만, 계획관리지역 절반 섞여져 있고 또 농림지역 섞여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가축을 사육을 제한하는 것은 젖소, 돼지, 개, 닭, 오리, 이거는 가축이 사육이 제한됩니다. 염소는 가축이 사육 가능하리라고 생각이 들어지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라고, 임업용산지의 준보전산지입니다. 우리가 임업용산지의 준보전산지가 임야 중에 가장 좋습니다. 나중에 개발행위도 도로 부분만 확보를 하면 개발행위도 가능한 게 그런 곳입니다. 이 사진은 산악용 자전거인데 아주 힘이 좋고 전기 자전거입니다. 접이식이 가능한 그런 전기 자전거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더보기란에 보시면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매도 금액은 몽땅 2억 4천입니다. 감사합니다.